m블럭 기본 화면입니다. 지난번에 배웠던 여러 가지 기본 블럭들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공부할 인공지능 관련 블록은 어디에 있을까요? 인공지능 관련 블록은 확장에 있는데요. 그럼 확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장센터에 있는 여러 가지 인공지능 블록 중 음성인식은 인식 서비스가 보입니다. 인식 서비스를 추가하겠습니다. 인식 서비스를 추가하니 새롭게 빨간색 블럭들이 생겨났습니다. 음성인식, 영어인식, 문자인식, 나이인식 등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음성인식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코딩을 할 때 가장 먼저 추가하는 블록은 무엇일까요? 네, 시작하기를 클릭해야겠죠? m블럭에서는 이벤트 블록 탭에 있습니다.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겠습니다. 시작하기 했을 때 우리는 음성 인식이기 때문에 음성을 인식합니다 블록을 찾겠습니다. 인식 서비스 탭에 있네요. 음성을 인식합니다. 만달린을 2초간 음성 인식합니다를 넣겠습니다. 만다린, 한국어는 어디에 있을까요? 화살표가 보이네요. 화살표를 눌러보겠습니다. 한국어. 한국어를 2초간 음성 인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입력하는, 이야기하는 음성 인식을 인식하면 입력은 넣었는데 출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출력, 즉 실행한 결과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출력 블록은 팬더가 말해주면 되겠죠? 팬더가 말하기, 말하기는 형태 블록에 있습니다. 안녕을 말하기를 가져오겠습니다. 안녕을 말하기를 하면 팬더가 안녕이라고 말하겠죠? 우리가 말한 음성인식 결과를 말해야 되는데 음성인식 결과는 어디에 있을까요? 인식 서비스에 가볼까요? 음성인식 결과가 있네요. 네, 음성인식 결과를 말해줘야겠죠? 그러면 이 블럭을 블럭 안에 넣어보겠습니다.
코딩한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깃발을 클릭했을 때 한국어를 2초간 음성인식합니다. 음성인식 결과를 말하기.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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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초록색 깃발을 다시 클릭하니 되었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상으로 음성인식을 해보았습니다.